짜잔! 오늘의 식사! 신선 야채 김밥 먹겠습니다. 자, 내용물 보시겠습니다. 자, 당근, 오이, 그리고 간장 유부, 그리고 맛살, 그리고 단무지가 들어있습니다. 어떤 맛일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담백한 맛, 음, 음, 단무지, 음, 음, 아, 먹자. 이런. 우유는 하루 우유. 한 끼 식사 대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괜찮네. 느끼하지 않아서 좋아, 느끼하지 않아서. 이거 떨어진 거. 음. 불러! 다 먹었어. 음, 다 먹었어.